여러분들은 말도 안 되는 원망을 들을 때, 불평을 들을 때, 비난을 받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부부 사이에서 어떻습니까? 여보, 내가 기도를 많이 못해서 그랬나 봐. 그래서 당신이 그렇게 힘들고 화가 났나 봐. 미안해. 집사님, 제가 기도를 많이 못해서 이런 일이 생겼네요. 그래서 집사님이 이렇게 서운하고 집사님이 이렇게 화가 나신 모양이네요. 여러분, 그렇게 반응하게 되십니까? 우리가 지금 준비해야 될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모여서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함께 교회에서 교회의 여러 일들을 감당하게 되면 시험이 한둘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는 원망이 참 무섭습니다. 그 원망은 영적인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는 다른 사람, 우리 체면도 있고 또 앞으로 또 내가 계속 이렇게 서로 얼굴 보고 살아야 되니까 속이 있는 걸 드러내지를 않지요. 근데 한번 이렇게 빗장이 풀리고 나면 속이 다 드러나요. 이것이 정말 두려운 겁니다. 이 상태에서는 절대로 마음까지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 안에 주님이 오시면, 예수님이 정말 내 왕이 되시면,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하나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역사가 일어나요. 우리 안에 주님이 오셔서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일을 하시는 거예요. 바로 지금이 바로 그 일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되도록 훈련해야 되는 때입니다. 지금 우리는 갈림길에 있어요. 마음까지 하나 된 사람들의 교회가 될 거냐, 아니면 예전처럼 그렇게 지지고 볶고 싸우고 하는 그런 그저 종교 생활로 머물 거냐. 우리가 진짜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지금 삶에 의미가 없는 고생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억울해요. 왜 나는 그렇게 힘들게만 살게 내버려 두셨나? 이런 고난은 없어요. 다 우리에게 유익하니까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겁니다. 우리에게 어떤 시험이 오든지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다 유익하게 됩니다. 지금은 기가 막힌 교회 공동체를 세우시는 기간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정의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여러분 자신은 주님과 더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